안녕하십니까, 허빵입니다. 자, 오늘부로 허빵은 강철부대 그만두겠습니다. 저의 특수부대 특전사로만 남겠습니다. 도대체 707 대 SSU 4강 토너먼트 그 미션은 도대체 누가 기획한 겁니까? 시청자 여러분들은 그게 특수부대를 가리는 미션이라고 생각합니까? 도대체 뭐 차력쇼 하는 것도 아니고, 아니 38년도 6.25 때도 아니고 6.25 때도 그렇게 보급품을 나르지는 않을 겁니다. 차가 고장나면 버리고 다른 차를 타든가 버리고 가야죠. 그거를 밀고 간다고 죽을 힘을 다해서 간다, 그 말도 안 되는 소리고, 아니 그게 무슨 특수부대를 가리는 미션입니까? 그게 애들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차력이죠. 힘 좋은 사람들 모아놓고 그냥 힘 테스트 하는 겁니다. 체력 테스트. 아니 특수부대원들 체력 중요합니다. 체력은 기본이죠. 근데 그거 체력 테스트 하려고 최강의 뭐 특수부대를 가리는, 그것도 4강 토너먼트라고 하면서 그런 미션을 가지고 그 승패를 가립니까 도대체? 이 미션 기획한 사람이 도대체 군대 갔다 온 사람입니까? 군대 군자도 모르는 사람이 특수부대를 가린다는 예능 서바이벌 프로그램에서 기획을 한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아니 이기고 지고가 아닙니다. 이거는 강철부대라는 프레임은 최강의 예비역들이 나와가 특수부대를 가린다는 프레임 같으면은 좀 특수부대 다음 그런 미션을 해야지. 그래야 저도 참 특수부대가 멋져 보이고, 이겨도 이긴 부대도 또 멋져 보이고, 지도 후회도 없고 이겨도 기분 좋고 그런 것이지, 도대체 이 1000km 미션은 제가 볼 때는 정말 아닙니다. 이거 애들 장난하는 겁니다. 이거는 지고 이기고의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나라 특수부대를 무시하는 미션이지 도대체 어떻게 이거를 우리나라 최강의 특수부대를 가린다는 미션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들은? 자, 오늘 좀 흥분했습니다. 정말. 어저께 13회 707 대 SSU 1000km 미션 보면서 처음에는 막 웃음밖에 안 나오다가 뒤에는 참 열불이 나더라고요. 이기고 지고가 문제가 아닙니다. 이건 우리나라 대한민국 특수부대를 우습게 보고 이 강철부대 제작진에서 이런 기획을 한 거지. 아니 그리고 707이나 SSU가 보급품 그 전달할 이유가 없습니다. 그런 임무도 없고 그런 훈련도 안 합니다. 우리나라 최고의 대테러 부대 707과 우리나라 최고의 해난구조대 SSU를 서바이벌 게임에서 이렇게 붙이면서 그 1000km 미션, 그게 미션이라고 도대체 갖다 붙이는 겁니까? 이거는 707 SSU를 무시하는 겁니다.
와, 도대체 저는 이해가 안 됩니다. 강철부대 제작진에 도대체 누가 이 미션을 기획했는지 군사 전문가한테 자문을 좀 구해서 해야지 도대체 그 안에 몇몇이서 제가 볼 때는 그냥 만드는 기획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거는 미션이라고 할 가치조차도 없습니다. 그냥 이거는 특수부대를 가리는 서바이벌 예능이 아니고 그냥 힘 좋은 사람 뽑는 겁니다. 만약에 이 강철부대 시즌2를 계획한다면 좀 정말 군사 전문가한테 자문도 좀 구하고 정말 좀 기획력 있게 탄탄하게 해가지고, 어쨌든 이 영상은 어제 제가 13회 강철부대 보면서 좀 열받아 가지고 오늘 이렇게 영상을 좀 흥분해서 한번 찍어봤습니다. 제 말이 맞을 수도 있고 뭐 틀릴 수도 있겠지만 제 생각은 이렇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